안녕하세요. 항상 정직한 판매, 매입을 우선으로 하는 드림카 김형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쌍용자동차의 티볼리 에어 차량을 한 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차량 보시면서 차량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6년 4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2016년형 모델로 나온 쌍용자동차의 티볼리 에어 차량입니다. 차량 등급은 1.6 디젤 LX 등급 차량이고 키로수는 약 18만 1000km가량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성능기록부상 조수석, 앞뒷문 이렇게 두 군데 단순 교환 부위가 있는 차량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차근차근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색상은 레드 컬러 차량입니다. 그리고 플러스 패키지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앞쪽에 이렇게 데이라이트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외관의 경우 이제 깔끔하게 상품화 과정 마치고 상품 전시장으로 입고가 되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광택감 살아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roof rack과 함께 이렇게 루프스킨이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검정색으로 루프스킨이 되어 있어서 훨씬 멋스러운 외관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와서 이제 타이어 트레드 한번 살펴드리면은 타이어 트레드의 경우 한 50%가량 남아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와서 후면부 모습 한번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뒤쪽에 이제 트렁크 공간 열어서 한번 살펴드리면은, 자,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세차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220V 전원선 꽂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함께 후방 센서 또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미등 이런 데도 깨짐이나 까짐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부 모습 한번 확인하시고 사면 썬팅 상태 또한 상당히 양호하게 잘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외관의 경우 전체적으로 전차주분께서 깔끔히도 타셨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상품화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엔진룸 한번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젤 엔진 차량이기 때문에 디젤 엔진 특유의 소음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지만 그 외 잡음이나 이음 전혀 발생하지 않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각수, 벨트, 워셔액, 배터리 이런 기본 경장비는 당연히 다 확인하고 입고시킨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 이렇게 눈으로 완벽하게 확인시켜 드릴 수는 없지만 누유나 누수되는 부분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전 차주분께서 전체적으로 관리 잘 하시면서 타신 차량이어서 상당히 양호한 엔진룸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착석했고요. 내부 옵션들 하나하나 소개 도와드릴게요. 우선 버튼 시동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버튼 눌러서 시동 작동시키게 됩니다. 우선 계기판 보면 키로수는 정확히 18만 923km 주행한 차량이고, 왼쪽부터 옵션도 하나하나 소개 도와드리면 전동접이 조절 사이드미러 장착되어져 있고, 그리고 뒤쪽에 이제 220V 전원선 작동할 수 있는 버튼 장착되어져 있고, 미끄럼 방지 on off 버튼, 그리고 오토 라이트, 핸들 리모컨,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쪽에 핸들 열선 버튼 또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2채널 블랙박스 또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모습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한번 살펴드리고요. 내비게이션의 경우 이제 순정은 아니고 전 차주분께서 매립해 놓으신 이제 사제 매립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 누르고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 사제 매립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이쪽엔 트립 조작 버튼 장착되어져 있고, 이제 주행 모드 선택 버튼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 낮춰서 에어컨 바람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은
제7세째 교통법규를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시원하게 에어컨 바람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을 후진기어 넣었을 시 선명하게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주차선 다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전석과 조수석 각각 열선 시트 장착되어져 있고, USB 버튼, 억스선 버튼 장착되어져 있고, 밑에는 이제 시가잭 꽂을 수 있는 공간 또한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옵션 소개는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 차량의 또한 장점으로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점인데, 실내장재 컨디션이 상당히 양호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어떤 차량이든지 매입 후에 다 기본적으로 세차 과정은 거치게 되는데, 막 까지거나 이제 막 그런 부분들은 크게 이제 복원하기가 힘든 부분인데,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해서 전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사용하신 편이어서 상당히 양호한 실내장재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 착석했고요. 뒷좌석 성인 남자 기준으로 많이 넓진 않지만 그래도 편안하게 앉으실 수 있는 뒷좌석 공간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 특별한 옵션은 없고, 겨울에 누군가를 태웠을 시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뒷좌석 이제 시트라든지 실내장재 컨디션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한번 살펴드릴 텐데요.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뒷좌석 또한 시트라든지 실내장재 컨디션 상당히 양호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차량 소개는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가장 궁금하실 사고 유무와 판매 금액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성능지 먼저 보시고 오실게요.
자, 성능 기록부에 나와 있다시피 이 차량의 경우 조수석, 앞뒤 도어 이렇게 두 군데 단순 교환 부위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외 누유나 누수되는 부분 전혀 없이 상당히 양호한 차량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이제 특이사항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점은 신차 출고 당시 렌트카 회사에서 운용하였던 차량이기 때문에 렌트카 용도 이력이 남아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이제 장점으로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점은 플러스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상당히 타 차량에 비해 편의사항이 많이 장착되어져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는 많은 편이지만 전 차주분께서 상당히 신경 쓰시면서 타신 차량이어서 상당히 양호한 엔진 미션 상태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최종 판매 금액은 600만 원입니다. 상당히 좋은 금액에 판매 중이니 보시고 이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편하게 많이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